안녕하세요. 치앙마이에 살고 있는 심은하입니다. 이곳 지금 제 주위에 지금 꽃이 굉장히 많이 보이시죠? 오늘은 치앙마이 꽃축제 하는 곳에 와 있는데요. 제가 그것을 여기 농푸아카트 퍼블릭 파크이라고 하는 square 안쪽에 있는 곳입니다. 이곳은 원래 기본적으로 공원이고요. 사람들이 아침 조깅을 하거나 운동하거나 아니면 이 안쪽에 커피숍도 있어서 평소에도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곳입니다. 이번에는 여기 이곳 장소에서 꽃축제가 한다고 해서 사실 교통을 굉장히 많이 걱정했었는데 이 인근에 비어있는 공터라든지 대형 건물에서 주차장에서 편리하게 주차할 수 있었고요. 인근 공터는 20밧을 주고 주차를 할 수 있는 사설장이 많아서 생각보다 축제장에서 오는 주차가 그리 어렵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시설 안에 화장실은 3밧을 줘야 되기 때문에 혹시 이렇게 동전을 꼭 챙기시고 화장실을 가시면 되고요. 규모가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바깥 길 쪽에 퍼레이드라든지 이 안쪽에 자그마한 공원이 정말 아름다운 꽃들로 꽉 차 있는 것 같습니다. 이곳에서 1시간 정도 시간 머물면서 둘러보는 것도 여유로운 치앙마이 생활에 한 가지 아주 좋은 일인 듯 합니다. 제가 오전에 아이들과 함께 이렇게 골프를 쳤었는데 그때 이제 골프 선생님께서 이곳에 대한 정보를 주셨는데요. 새벽에 일찍부터 사실 이 행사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잠깐 시간에 많은 사람이 몰리는 게 아니라 새벽부터 밤 늦게까지 시간을 더 나누어서 사람들이 이용을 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이 붐비지 않고 이쁜 곳에서 꽃 앞에서 촬영을 많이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물론 평소에 치앙마이는 꽃이 많기 때문에 이런 꽃을 볼 기회가 많지만 사실 치앙마이 겨울 시즌인 12월과 1월, 2월에는 이렇게 많은 꽃들을 보기가 조금 어렵거든요. 그런데 오늘 이곳 조그마한 공원에 꽃축제가 있다고 해서 정말 왔는데 너무 다양한 꽃이 너무 예쁘게 활짝 피어 있는 것 같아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 아이들과 함께 또 한번 와보고 싶은 곳입니다. 이곳에서 하는 축제는 매년 2월 첫째 주 주말에 토요일, 일요일 이렇게 한다고 하니까 올해 못 보신 분들은 내년에 꼭 한번 챙겨서 축제에 한번 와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이 사실 일요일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꽃들이 물론 다 예쁘지만 어제가 훨씬 더 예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토요일 날은 퍼레이드가 바깥에서 진행이 됐었거든요. 그런데 오늘은 그냥 세워져서 사람들이 사진을 찍게 하고 있고요.
제가 어제 좀 알았다면 또 좋은 점이 또 더 있었을 것 같아요. 물론 사람들은 더 많았겠지만 이곳에서 더 예쁜 상태의 꽃을 볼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이들하고 왔을 때 제일 그거 한 게 음료수라든지 그 다음에 과일이라든지 아니면 좀 군것질 할 것들이 많이 좀 필요하잖아요. 다행히 이곳 구석구석 안에서 음식을 팔고 있어서 아이들이 중간중간에 먹을 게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다 평안해 보이고 다 여기저기서 사진 찍는 모습이 너무 좋았고요. 사실 축제하면 이렇게 꽃축제라고 하면 저희들은 이렇게 그늘이 많이 없잖아요. 저는 지금 나무 그늘 안에 여기 원래 공원에 있는 자리에 위에 앉아 있는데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연못에 물고기들도 많고 이 물고기들에게 밥을 주는 사람들도 많고 이곳이 생각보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느 곳에서 사진을 찍어도 너무 예쁘고요. 이렇게 잠시 1시간 정도 쉬었다 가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구석구석 다니면 다닐수록 오늘 시간을 내어서 이곳을 오기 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코끼리상이 유난히 눈에 띄어서 사진 찍기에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